고수·이희준 그리고 강철부대로 일반인에서 방송인으로 변신한 육준서가 펍지 유니버스 단편 영화 방관자들로 그라운드 제로 마동석을 이어가겠습니다. 크래프톤 측은 펍지 유니버스가 일월 이십구일 그라운드 제로를 잇는 진실 이 부작의 후속 단편 영화 방관자들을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. 펍지 유니버스는 배틀로얄 장르를 선도하는 글로벌 게임 피유비지 배틀그라운드의 생존이라는 키워드의 세계관이자 다양한 장르와 플랫폼을 통해 세계관을 전파하는 콘텐츠 프랜차이즈인데요. 작년 유월 진실 이 부작 중 첫 편으로 마동석 주연의 단편 영화 그라운드 제로를 선보였으며 일월 이십구일 태이고 지역 세계관을 완성시킬 시리즈의 최종편으로 방관자들을 공개합니다. 그라운드 제로가 천구백팔십삼 년 대한민국 태이고 호산교도소에서 일어난 폭동 사건을 그렸다면 이번에 공개되는 방관자들은 이천이 년 월드컵에 가려졌던 최악의 국회 청문회를 그리는데요. 고수·이희준, 육준서가 미스터리한 사건 속에 숨겨져 왔던 참사의 진실을 담아내겠습니다.